Hi everyone. Hi everyone. This is 응어법 teacher of EXO SUHO. Yeah. Today, this class is for alright, alright. Hi guys. Yeah. Welcome, welcome. Yeah. Are you ready for cheerleading for EXO SUHO? Hi SUHO. I'm good. Lesson 1. 뭐야. <laughs> 불 꺼졌어. Lesson 1. 먼저 빨간 글자. Red font is 먼저 blue. 아니, 그 전에. 이번 앨범 너무 좋아요. Real PCY님께서 좋다는 얘기 해주셨습니다. Thank you, Real PCY. I pray for you. Love you. Yeah, tomorrow we'll have a 멋져요. Yeah, 고마워요. Tomorrow we'll have a festival in Nanji Hangang, Hangang River, Han River in Yeouido. You know, Yeouido is my I lived in Yeouido during my childhood. This album is so cool. Yeah, real PCY, you're so cool as well. 오늘 영어를 좀 갑자기 일본말로 리얼 PCY님께서 하, 오케이. 자, 이제부터 다 왔다고 생각합니다. 자, 세장 살았다도 끝났고 오늘 세장 살았다 재밌었죠? 뽀뽀도 하고 갑자기 뽀뽀하는 순간 여러분들 엑소엘 분들의 그 트위터 글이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자, 자, Alright Alright 한번 들으면서 한번 같이 아이시테루, 뭐, 아이시테루요? 라는 건가요? Alright Alright 한번 들어볼게요. 김준면 Alright Alright 김준면 Alright. 사실 이번 거 같은 경우 이 처음에 이 박자가 좀 잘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저한테 이제 그만 텍스트 하시고 So Cool Daddy 자, 공부를 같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응원봉을 딱 들고 제가 오늘 크림 소다 입었죠? 푸른색 blue 계통의 옷을 입기를 바라겠습니다. 김준면 Alright alright 김준면 Alright.
Play like fools, 난 철부지 섞이긴 아까워. 이런 젊음이 적당히 살기엔 이미 그렇지.
불러
Life is rock and roll, 기억해 내 방식. 두 손에 차가운 기타를 들고서
감기. 아, 잠깐만, 내 방식. 자, 지금 제가 좀 한눈을 팔아가지고 처음 박자 알았죠? 김준면 후반 드세요. 김준면 Alright alright 김준면 Alright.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만 지나면 쉬워요. 이제 처음부터 갑니다. 그리고 처음에
이런 젊음이 적당히 살기엔 이미 그렇지. Life is rock and roll, 기억해 내 방식.
네, Alright
두 손에 차가운 기타를 들고서
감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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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감긴 이 박자도 잘 좀 어려울 수도 있고.
반짝인 슈퍼카 대사칠지 점점 숨막혀 난 후드티 캠핑을 어때 불멍 때리기 친구들 모여서 할리갈리지.
Alright.
눈치 볼 일 없지.
없지.
날 보든 말든
사실 이렇게만 하면 다 이제 doubling 수호의 노래에 맞춰서 하기만 돼서, 자, 이제 지금부터 갑니다. 딱 한 번이에요. 김준면. Alright, alright. 김준면. Alright.
Play like fools 난 차분지 섞이긴 아까워. 이런 젊음이 적당히 사기엔 이미 그렇지. Life is rock and roll 기억해 내 방식.
Alright.
두 손에 차가운 기타를 들고서 자 I'm Just sing like alright, alright.
감기.
I'm feeling good. 장난감들은 Only secure 아무도 못 말리는 Don't kill my mood.
나의 크루. 나의 그룹.
여기가 바로 Just like alright, alright.
Hollywood. Alright, alright. 이제 갑니다.
반짝인 슈퍼카 대사치지 점점 숨막혀 난 후드티 캠핑을 못해 불멍 때리기 친구들 모여서 할리갈리지.
Verse 2. Alright.
눈치 볼 일 없지.
없지.
날 보든 말든 shine. Just sing like alright, alright. I'm feeling good. 장난감들은 Only secure 아무도 못 말리는 Don't kill my mood.
나의 크루. 나의 그룹.
여기가 바로 Just like alright, alright.
Hollywood. Alright,
지금 진짜 싫은 것도 마음 놓고 올 수 있는 시간이야.
전부 좋아. 목을 놓아.
눈치 보며 살기에 내 눈은 두 개뿐. 난 세상에 음악을 올리고 성지순례 중. I feeling
Good. 누려 꿈 꾸고.
숙일 땐 숙여도 고개 안 숙여. 내 버린 지구도 내 발밑에 날 도와주고 철은 들다가도 무거워서 지구 던져 시속 몇백 킬로 빠른 세상에서 걸어가는 꿈을 꾸려 해 아직도. 철들 때 오겠지. 매일 난 꿈꾸며 노래하네. Just sing like alright, alright. I'm feeling good.
나만을 따라 사는 중.
And it's so cool.
여전히 꿈을 꾸고 있는 중.
Don't kill my mood. 여기가 바로 I'm like alright, alright.
Hollywood. 갑니다 이제. Alright, alright. Alright, alright.
Alright, alright. Alright, alright. 이렇게 하고 콘서트에서도 그렇고 페스티벌에서도 우리 밴드 소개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콘서트 버전으로 밴드 소개가 있을 거고 그 이후에 우리 같이 Alright Alright을 제때 외쳐주면 됩니다. 네, 특히 콘서트에서는 잘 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I believe, I count on you, EXO-L. 근데 이제 페스티벌에서 이제 저희 엑소엘만 있는 것도 아니니까 혹시 주눅 들어서 저 뒤에 있다고 해서 약간 소심하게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우리 엑소엘을 믿습니다. 자, 함께 오신 분들한테 엑소엘의 이제 파워를 보여주자고요. 이거 제가 심지어 이거 엑소 표시로 했습니다. 자, 이제 그만 잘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네, 벌써 11시, 12시가 다 돼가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행복한 밤 되시길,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내일 페스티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해외에 있는 팬분들은 좀만 기다리시면 갈게요. See you next time. EXO-L, Vietnam. Come to Vietnam. I love you. Keep healthy. Hello, sayang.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내일 이제 세자가 살았다 마지막 회니까 많은 시청과 관심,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진짜 재밌을 거예요. 수호가 드디어 왕이 됐습니다. 잘 자요. 잘 자. 안녕. 내일 봐.